소년은 오늘도 끔찍한 악몽에서 깨어났어요. 잊고 싶은 과거의 나쁜 기억들이 매일 밤마다 꿈속에서 다시 나타나서 소년을 계속해서 괴롭혔죠. 잠드는 게 너무나도 무서웠던 소년은 어느 날 마녀를 찾아가 애원했어요. 마녀님, 제발 다신 악몽을 꾸지 않게 제 머릿속에 든 나쁜 기억들을 모두 지워주세요. 그럼 당신이 원하는 걸 뭐든지 드릴게요. 세월이 흘러 어른이 된 소년은 더 이상 악몽을 꾸진 않았지만 어찌된 일인지 조금도 행복해지지 않았어요. 붉은 보름달이 뜨는 밤, 소원의 대가를 받기 위해 드디어 마녀가 다시 그의 앞에 모습을 드러내자 그는 원망 어린 목소리로 외쳤어요. 내 나쁜 기억은 모두 없어졌는데 왜, 왜 나는 행복해지지 못한 거죠? 그러자 마녀는 약속대로 그의 영혼을 거두며 이렇게 말했어요. 아프고 고통스러웠던 기억, 처절하게 후회했던 기억, 남을 상처 주고 상처받았던 기억, 버림받고 돌아섰던 기억, 그런 기억들을 가슴 한구석에 품고 살아가는 자만이 더 강해지고 뜨거워지고 더 유연해질 수가 있지. 행복은 바로 그런 자만이 쟁취하는 거야. 그러니 잊지 마. 잊지 말고 이겨내. 이겨내지 못하면 너는 영원히 자라지 않는 어린애일 뿐이야.
어느 작은 마을에 한 사내 아이가 태어났어. 피부는 창백하고 눈동자가 아주 큰 아이였지. 아이가 크면서 엄마는 자연스럽게 알게 됐어. 이 아이는 감정이 전혀 없고 그저 식욕만 있는 좀비였다는 걸. 그래서 엄마는 마을 사람들 눈을 피해 아이를 지하실에 가두고는 밤마다 남의 집 가축을 훔쳐서 먹이를 주며 몰래 키웠어.
하루는 닭을, 하루는 돼지를, 그렇게 여러 해가 지난 어느 날 마을에 역병이 돌아서 남은 가축들이 다 죽고 사람들도 많이 죽어. 그나마 산 사람들은 마을을 모두 떠나버렸지. 아들만 두고 떠날 수 없던 엄마는 결국 배고파 우는 아이에게 자신의 다리 한쪽을 잘라주고 다음엔 팔 한쪽을 잘라주고 그렇게 다 주고 결국엔 몸통만 남아서는 마지막으로 아이의 품속에 스스로 들어가 자기의 남은 몸을 맡기지. 몸통만 남은 엄마를 아이가 양팔로 꽉 끌어안으며 처음으로 한마디를 해. 엄마는 참 따뜻하구나.
옛날 옛날에 자기 마음을 콩 잘 숨기는 어린 개가 한 마리 있, 있었습니다. 정자나무 밑에 묶여 살던 개는 꼬리도 잘 흔들고 재롱도 잘 부려서 마을 사람들에게 봄날의 개라고 불렸지요. 그런데 낮에는 아이들과 한창 잘 놀던 개가 밤만 되면 낑낑 하고 몰래 우는, 우는 게 아니겠어요? 사실 봄날의 개는 묶이, 묶인 목줄을 끊고 봄에 들판을 마음껏 뛰어놀고 싶었답니다. 하지만 그럴 수가 없어서 밤마다 슬프게 울어댔지요. 낑, 낑. 어느 날 봄날의 개에게 마음이 속삭이듯 물었어요. 예, 너는 왜 목줄을 끊고 도망가지 않니? 그러자 봄날의 개가 말했습니다.
나는 너무 오래 묶여 있어서 목줄 끊는 법을 잊어버렸어.
소녀는 엄숙하고 경건한 장소에서도 굳이 꼭 그 빨간 구두를 신고 가지. 그 구두를 신으면 두 발은 저절로 춤을 추게 되고 영원히 춤을 멈출 수도 구두를 다시 벗을 수도 없게 돼. 그런데도 소녀는 빨간 구두를 절대 포기하지 않아. 결국 사형집행인이 나서서 소녀의 발목을 잘라냈지만 잘려나간 두 발은 빨간 구두를 신은 채 계속해서 춤을 췄어. 억지로 갈라놔도 절대 떨어질 수 없는 게 있어. 집착은 그래서 숭고하고 아름다운 거야. 나 이제야 내 빨간 구두를 찾았어.
옛날 옛날 깊은 숲속 어느 성에 오랜 잠에 빠진 공주가 있었대. 이 아이는 물레바늘에 찔려 죽게 될 것이다. 공주가 태어난 날 사악한 마녀가 나타나 저주를 걸었기 때문이었지. 겁이 난 왕은 나라의 모든 물레를 불태워서 이 저주를 피하려 했지만 결국 그 공주는 변장한 마녀가 건넨 장미가시에 찔려 깊은 잠에 빠지고 말았어. 이 동화의 교훈은 정해진 운명은 절대 거스를 수 없다는 거야. 그래, 왕자의 키스. 그가 공주의 저주를 풀어줄 순 있겠지. 그치만 너무 기대하지 마. 왜냐면 내가 그 왕자를 죽일 거니까. 옛날 저주받은 성에 푸른 수염이 살았어. 그는 엄청난 부자였지만 푸른 수염을 가지고 있어서 모두가 그를 피했어. 어느 날 젊은 여인이 그의 신부가 되고 싶다고 찾아왔어. 남자는 그녀에게 온갖 금은보화를 주었지만 지하실은 절대 들어가지 말라고 했어. 하지만 호기심이 많던 여인은 지하실의 문을 열어보고 말았지. 지하실에는 죽은 여인들의 시체가 전시되어 있었어. 푸른 수염의 경고를 무시한 아내들의 최후였던 거지.
근데 왜 마을 사람들은 푸른 수염을 무서워했지?
푸른 수염을 가지고 있었으니까 남들과 다르잖아.
다르면 무서운 거야? 다르면 성에 혼자 사는 거야?
아니, 언젠간 푸른색 수염이라도 상관없다고 인정해주는 진짜 신부가 나타나겠지. 양치기 소년, 알지? 입만 열면 거짓말하는 양치기 소년. 소년은 진짜 늑대가 나타났다며 마을 사람들에게 계속 거짓말을 해. 소년이 왜 그런 장난을 쳤는지 알아?
심심해서 그런 거 아닐까?
아니, 외로워서.
그 산속에서 혼자 너무 외로워서 그랬대. 양치기 소년이 너무 외로워서 거짓말을 한 건데 결국 진짜 늑대가 나타났을 땐 아무도 도와주려 하지 않았어. 단 한 사람이라도 그 말을 듣고 달려와줬다면 소년은 죽지 않았을 텐데.